도서출판 열린 포구에서 출간한 실전 적천수를 홍보하는 영상을 먼저 보내드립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 적천수. A4형 크기로 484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 적천수는 고리타분한 옛날 명리서 적천수가 아닙니다. 사주의 기초만 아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실전적천수를 엔터하세요. 실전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직접 확인하시고 평가하실 수 있습니다. 교보문고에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 계신 분이라면 아마존에서 구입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마존에서 SILJEON을 치시면 실전적천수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도서출판 열린 포구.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은 강명훈 변호사의 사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강명훈 변호사를 모르시는 분도 많을 겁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최재형 감사원장을 아시면 강명훈 변호사를 알 수밖에 없습니다. 소아마비로 학교에 다닐 때 몇 년간이나 강명훈 변호사의 등에 업혀서 통학을 했던, 최재형 변호사의 등에 업혀서 통학을 했던 사람이 강명훈 변호사입니다. 저는 기독교 신자가 아닙니다. 그런데 그 로마서 1장 14절에 있는 말이 지금 대단히 저한테는 다가오고 있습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강명훈 변호사는 지금 로마서 1장 14절에 있는 이야기를 하면서 빚을 갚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최재형 변호사에게 감사원장의 빚을 갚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나 다 내가 그 사람들에게 빚을 갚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실제 이분은 지금 강남역 근방 그 부티크라는 큰 건물에서 파산, 개인회생에 힘들어하는 분들의 무료 상담을 받아주고 있는 분입니다. 이분을 찾기 위해서 백방으로 여러 가지를 조사를 했습니다. 하다 보니까 지금 강명훈 변호사가 바로 철쇄개금의 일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왜 철쇄개금이냐? 강명훈 변호사의 운명이 철새로 꽁꽁 묶여있는 사주였던, 묶여있던 본인을 스스로 풀어가면서 살아온 사주였기 때문에 철쇄개금 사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사주를 보면서 대단히 해석을 하는데, 통변을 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인터넷을 이용해서 유튜브를 이용해서 많은 분들이 역학인 명리하시는 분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유튜브에 올려놓으면 그걸 그대로 베껴서 쓰는 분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물론 저도 남의 것을 좀 공부를 하고 베껴서 쓴 일이 없진 않습니다. 그러나 사주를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 시간을 좀 들이더라도 남이 올리지 않은 사주, 남이 다루지 않았던 사주를 계속해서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주를 알지 못하면 시주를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오른쪽 위에 상단에 있는 분은 바로 누구냐 하면 최재형 변호사, 최재형 감사원장의 사주입니다. 을사는 제가 사실 다른 분의 에서 을사가 시가 아닌가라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옮겨봤습니다. 그러나 최재형 변호사의 사주 중에서 시주는 일단 무시하고 한번 봐주십시오. 이게 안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서로 서술이 길었습니다.
오늘은 강명훈 변호사의 사주를 보는 시간이니까 강명훈 변호사의 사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신, 신묘, 병술, 병신, 신묘, 병술, 병신, 신묘, 병술. 저는 금방 떠오르지 않으면 이렇게 몇 번 입으로 중얼거리면서 읽어봅니다. 화가 둘, 금이 둘, 목이 하나, 토가 하나. 특별격은 아니고 일반격입니다. 물론 내중에 제가 특별격이라고 명명을 할 것입니다. 철새 개금격이라고 이름을 붙일 것입니다. 제가 대단히 금방스럽게 철새 개금격을 붙여보는 것입니다. 병신, 신묘, 병술, 화가 둘, 금이 둘, 목이 하나, 술이 하나, 양이 넷, 음이 둘, 이렇게 나눠서 살라미식으로 이렇게 뜯어보는 겁니다. 뜯어보면 공부 1, 2년 했던 분들에게는 다 보입니다. 아, 재성이 둘, 비견이 하나, 상관이 하나, 정인이 하나, 편재가 하나. 어머니의 사랑이 월지에 앉아 있습니다. 뭐 정인격이라고 해도 좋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사주를 철새 개금격이라고 명명하고 싶습니다. 이 사주는 지금 이분이 뭐 이야기는 하기 좀 불편한 것도 있지만 소아마비입니다. 이 사주를 곰곰이 한번 보면 이 사주는 대단히 강한 사주입니다. 강명훈 씨의 이 오른쪽 위에 있는 게 아닙니다. 왼쪽 위에 올라 있는 게 강명훈 씨 사주입니다. 그럼 변호사 사주입니다. 2호 갑오, 을미, 병신, 정묘. 2호 대운부터 계사, 15 계사대운부터 다시 말해서 기가 막히게 나의 힘을 계속 돋우어 주는 것만 올라오고 있습니다. 대단한 천운입니다. 대운에서 15세, 15대운, 4대운 이후부터 계속 나를 돋우어 주는 운이 있습니다. 이런 사주 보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럼 이분이 왜 소아마비가 되는가? 자, 그것을 금방은 못 봅니다만 볼 수 있으면 제 오늘 이야기나 영상에 올린 이야기를 듣고 알아차리면 뭐 그럴 것이라 고개 끄덕하겠지만 없이 사주만 보고 알 수 있으시면 돗자리 깔면 장사는 잘 됩니다. 장사는 잘 안 돼도 잘 본다는 소리는 들을 것입니다. 병술은 바로 백호입니다.
백호는 뭔지 아시죠? 제가 백호까지 또 설명을 해달라면 머리 아프다고 하면 추가 공부를 더 하시고 오든지 나이가 더 들어서 오시든지 하시면 됩니다. 백호에다가 라망에다가 과살에다 평두입니다. 괴강에다가 백호. 이건 괴강에다가 백호는 언젠가 한번 대단한 충을 맞게 되면, 특히 병술은 진토를 맞게 되면 큰 변동이 생깁니다. 이 강명훈 변호사는 소아마비 환자입니다. 바로 5대 운이니까 이 약간 날짜가 틀렸다고 하더라도 만 5세 전후에 진술충이 이분에게 왔습니다. 그리고 만 5세 대운에 이분에게 병임충이 왔습니다. 이분의 사주를 한번 나중에 크게 확대해서 보십시오. 요새 스마트폰이 하도 좋고 컴퓨터가 좋으니까 대운 세운 것이 다 보일 것입니다. 이 사람 평생에 병임충이 오고 진술충이 오는 것은 이 시대에 가장 힘들고 가장 고통스러운 시기가 바로 5대운 시기입니다. 4세부터 한 5세, 6세까지 보시면 됩니다. 5세, 6세, 4세. 병임충이 오고 진술충이 오면 <clears throat> 죽지 않으면 다행입니다. 바로 죽지 않고 이분은 조상의 음덕으로 살아남아서 많은 빚을 진 분입니다. 그 빚을 진 것을 지금 이분은 정말로 훌륭하게 갚고 계십니다. 무료 봉사해서 파산하는 사람 도와서 어려운 사람을 도와서 철새 개금의 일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철새 개금이 뭐 일을 뭐 한지 어떤 건지는 여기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건 인터넷에서 쳐보면 대충 아니까 그냥 그거는 배우세요. 개인회생 파산을 무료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진행하는 데는 실비는 받겠지만 상담 자체는 무료로 하면서 이 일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법무법인 하정의 대표인 강명훈 변호사는 본인이 80%의 주식을 가지고 있고 20%는 아마 직원인 것 같습니다. 직원 변호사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강남역 근방에 있습니다. 아마 철새 개금의 일을 하는 변호사니까 대단히 성실하게 도와드리라고 생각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무료로 상담받겠지만 실비는 받겠죠, 최소한. 근데 직원들을 많이 두지 않고 하는 거 보니까 돈도 변호사 비용도 그렇게 많이 안 받는 것 같으니까 법무법인 하정으로 많이 가시기 바랍니다. 1688-2067로 이게 대표 전화가 쓰여 있습니다. 제가 뭐 선전하는 것처럼 되었습니다. 철새 개금에, 그래서 이 키 포인트는 뭐냐면 병임충 진술충입니다. 아, 여기서 죽지 않고 살아났구나. 소아마비란 것이 납득이 됩니다. 어려운 시기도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15대운, 임진 5대운은 물론이고 15대운의 초까지는 고통스러운 것이 있었을 겁니다. 계수가 대운으로 오니, 계사에서 계수가 대운으로 오니, 계수는 나를 가리는 빗물입니다. 비입니다. 비가 나를 태양을 가리니 자살하고 싶은 충동이 한 번 두 번 들었을 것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계운이 지나가고 사운이 오면서부터 이 사람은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했다고 생각합니다. 강명훈 변호사에게 뭐 기독교 독실한 신자니까 사주 믿으라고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런데 사주를 무시하지는 마세요. 목사님이나 예수 믿는 사람들도 많이 사주 봅니다. 결정할 때 참고로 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5대운 4대운부터 풀렸습니다. 이 15대운 4대운을 때 누구를 만났냐면 강명훈은 최재형을 만났습니다. 자, 최재형하고 이제 강명훈하고 사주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마 영상이 20분은 더 갈 것 같습니다. 이 강명훈의 사주에는 물이 없습니다. 물론 용신으로 쓸 수 있는 물이 뭐 다 물이 온다고 하는 그 물이 다는 아니지만 연지의 신금 안에는 연주의 신금 안에 지금 제가 거기에 저 지장간을 잘못 적었습니다. 신무임경인데 신정무로 되어 있습니다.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이 강명훈의 사주에서 연지 신금 밑에 있는 것은 지장간을 잘못 썼습니다. 안에 임수가 있기는 하지만 이 사주의 조열한 것이나 뜨거운 것에 비교하면 대단히 부족합니다. 근데 강명훈의 고등학교 같이 다녔, 1년 후배인지는 뭐 1년 후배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나이는 같은데 같이 다녔던 최재형의 사주에는 일간이 임수, 또 지지에는 신금, 신금, 신금의 임수가 잔뜩 들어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임수의 도움을 강명훈이 받은 것입니다. 사주의 기본적인 이론입니다. 이것은 헬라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나 야만인이나 모두 다 내게 내가 빚진 자라. 그러면 강명훈만 최재형의 도움을 받았느냐? 아니올시다. 지금 오른쪽 위에서 있는 최재형의 사주에 얼사는 남의 것 쓴 거 제가 뺏겨왔다고 뭐 이런 사주가 있다 해서 뺏겨왔다고 했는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시주 얼사를 없다고 생각하고 보면 최재형에게는 토와 묘가 목이 없습니다. 전혀 토와 목이 없지 않습니까? 신금 안에는 갑목이 들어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토와 목이 없습니다. 최재형은 강명훈의 술토의 도움을 엄청 받아서 토생금해서 신금이 반듯하게 살 수도 있고, 물이 없는 것을, 나무가 없는 것을 강명훈의 묘목의 덕을 빌어와서 엄덕을 해서 내 사주가 잘 돌아가도록 되어 상황이 전개가 되었습니다. 최재형이 강명훈을 업고 다녔다고 해서 최재형이 강명훈에게 일방적으로 덕을 베푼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전생에서 최재형은 강명훈에게 진빚이 있어서 몇 년간 업고 다닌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빚이 있고 빚이 없고의 관계가 내 모르는 생애 전에 형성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뭐 빚받으러 서로 온 건 아니죠. 어쨌든 간에 서로 도움을 주는 좋은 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두 번째로 강명훈의 사주에서 중요한 것은, 첫 번째로는 진술충 이야기, 병임충 이야기를 어릴 때 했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사주가 강명훈은 병신합이고 묘술합입니다. 기가 막힙니다. 위가 합의되면 밑이 깨지고 밑이 합의되면 위가 깨지는 이런 경우가 많은데 병신합에다가 묘술합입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예, 병신합의 묘술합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이야기하다 보면 잘못했나 헷갈리기도 하고, 합이지만 남의 도움을 주는 일을 하고 사면 그것이 바로 묘유술 철새계금입니다. 이분은 오오대운 <clears throat> 정유대운의 유대운에서 묘유술 철새계금이 나타나지만 이분은 스스로 자신이 남을 돕는 일을 해서 철새계금의 일을 해서 남에게 파산, 깨진 사람, 완전히 망한 사람 도와주는 일을 해서 변호사로는 거의 <clears throat> 변호사들 대부분 나쁜 짓을 하고 살아갑니다. 변호사들이 좋은 직업인 줄 아십니까? 그런데 바로 개인 회생, 개인 파산만은 100% 남을 도와주는 일을 하니 바로 철새계금의 업이란 것입니다. 변호사 나쁜 짓을 왜 많이 하느냐? 일반 민사상에서 서로의 주장을 다투어서 뭐 변호하거나, 그것도 민사상도 자기 의뢰인의 이익만을 위해서 하다 보니까 하도 거짓말 못하고 나쁜 짓 합니다. 형사사건에서는 정말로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어서 그 사람이 죄가 가볍게 되도록 불쌍히 여기도록 측은지심이 생기도록 도와주는 것이 변호사인데 그것은 사실은 20, 30%밖에 안 됩니다. 민사사건이 되면 어느 한쪽의 후견이 되어서 스폰서가 되어서 그냥 돈 뜯어먹을 생각만 하는 것이 변호사입니다. 변호사 한 사람이 대통령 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우리나라는 변호사 한 사람이 대통령을 두 번이나 했습니다. 군인 한 사람이 대통령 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군인 한 사람이 대통령을 세 번이나 했습니다. 변호사는 딱 적과 아군을 구분해서 아군에게 붙어서 돈을 뜯어먹는 사람입니다. 내가 돈을 뜯어먹을 수 없는 사람, 내가 돈을 받을 수 없는 사람, 죄송합니다. 뜯어먹는다는 표현을 해서 조금 무식하게 표현했습니다만 내가 이익을 취할 수 있는 사람에게 철저히 봉사하고 나에게 이익이 되지 않는 사람에게 철저하게 반대를 하고 적의를 품고 있는 것이 변호사입니다. 거의 변호사 이야기 하려고 한 것은 아닙니다. 변호사 대통령을 욕한 것처럼 되었습니다만 절대 그런 의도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강명훈은 변호사 중에서 100% 남을 도와주는 철새 계금의 일을 선택한 것입니다. 오오대운, 정유년 유대운의 대단히 이분의 공덕이 칭찬받을 것입니다. 이 최재형의 사주를 보면, 오른쪽 위에 있는 최재형의 사주를 보면 대단히 드라이한 사주, 아주 딱딱한 사주 같습니다. 사주가 이 을사 왼쪽 시주는 일단 참고만 하고 보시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금생수는 되는데 병화 화가 두에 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도 이분에게 도와주는 행운이, 토의 행운이 와서 이렇게 돌려주기는 합니다. 돌려주기는 하는데 바로 철새 계금의 사람이 옆에 있으면 잘 돌아갑니다. 내가 뻑뻑하고 잘 안 돌아가는 사주가 철새 계금의 사람이 있으면 그런 대로 잘 돌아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최재형의 미담을 보다 보면 일방적으로 도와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 도와주었고요. 뭐 나쁜 의미다고 순수한 의미로 정말로 하기 남이 1000명 중에 한 명도 하기 힘든 일을 도와줬는데 엄으로는 철새 계금의 사주가 된 강명훈의 음덕을 최재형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음덕 때문에 최재형의 앞날에는 영광이 있을 것입니다. 파산 회생하시려는 분은 1688-2067로 가셔도 좋겠습니다. 강남역 근방에 있다니까 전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최재형의 고등학교 대학교 동기 친구 강명훈의 사주를 가지고 장광설을 풀었습니다. 제가 혹시 건방지게 이야기했으면 이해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는 사주를 발굴해서 계속 뽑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명훈을 찾는데 이리저리 다 찾아서 사무실에 강남역 근방에서 직원들을 데리고 주식회사를 하고 있다는, 물론 주식회사라는 표현이 죄송합니다. 조금 잘못됐습니다. 법무법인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에게 철새 계금의 좋은 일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